Hi everyone. 어, 오늘은 사진으로 시작해 보는데요. 이거는 뭘까요? 여러분, 페이스북에 중간중간에 뜨는 광고들 중에 하나를 제가 캡처 해왔어요. 이런 거가 나올 때 여러분 광고 클릭 많이 하세요? 자기 자신이 물어보시고, 광고가 뭐 있으면 기분이 어떠세요? 저는 뭐 여러분과 다를 수 있는데 클릭을 거의 안 해요. 저는 광고를 아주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시간을 항상 아끼기 때문에 나의 시간을 뺏어간다. 내가 의도치 않았는데 나의 집중력을 함부로 가져가 버린다라는 것이 저는 기분 나빠서 <laughs> 광고를 보면 자존심 상해서 클릭을 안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사실은 많은 사람이 이거 클릭 안 한대요. 페이스북 광고. 그렇다면 페이스북은 장사가 잘 안 될까요? 그리고 페이스북 광고는 제 역할을 잘 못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미 페이스북 측에서도 광고 클릭 그렇게 많이 안 할 것이라 기대를 했대요. 이미 벌써. 그렇다면 페이스북에서는 뭘 노린 것일까? 우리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사람들은 주로 생각하지만 설득을 깊은 과정이라고. 누군가를 설득하는 건 아우 정말 복잡한 사고가 필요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만 사실 실제로는 얕은 사고가, 얕은 과정이다. 어떤 얕은 과정인지 대시 꾸며줍니다. 더 흔한 방식의 행동에 영향을 주는. 어, 설득이라는 게 아주 복잡한 논리력을 가지고 한 사람에게 어렵게 다가가야만 가능한 것이 아니라 생각보다 얕은 과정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더 흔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 그러고, 예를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페이스북은 시작했다. 넣는 것을, 광고 넣는 것을 시작했다. 이건 이제 줄여서 ad라고도 하죠. ad, 에이디만 쓰기도 하죠. 어디다 광고를 넣냐? 사용자들 웹페이지의 중간에. 우리도 이렇게 페이지 쭉쭉쭉 이렇게 올리면서 막 보잖아요. 보통 스마트폰으로. 그러다 보면 애들이 올린 거, 친구들이 올린 거 나오다 갑자기 광고 하나 뜨고 광고 하나 있고 이러죠. 그걸 의미하겠죠. 여러분이 더 잘 이해할 겁니다. 내용을. 많은 사용자들은 좋아하지 않는다. 이러한 변화를. 광고 넣는 거 안 좋아한다. 당연히 안 좋아하겠죠. 그리고 on principle, 관습에 따라 뭐 쉽게 말해 습관적으로 거절한다. 싫어하면서 클릭하는 것을, 광고 클릭하는 걸 싫어한다. 어, 그러면 페이스북이 광고 넣는 효과가 없냐 이겁니다. 아니라는 거예요. However, 하지만 이러한 접근은 보여준다. 이러한 접근이라는 것은 이따가 좀 살펴보죠. 뭔지. 뭘 보여주냐? 기본적인 오해를, 심리학에 대한, 심리에 대한 기본적인 오해를 보여준다. 광고 이면에 있는. 그러니까는 광고를 클릭하지 않고 그냥 넘겨버리면 어, 광고를 만든 또 의도한 주최 측, 페이스북 측이 손해고 그들의 기대를 충족하지 못하는 거야 라는 것은 오해라는 겁니다. 오해. 진실은 바로 이거 이거 이거라는 사실이다. 뭐뭐라는 것이다. 진실은 뭐냐? 페이스북은 전혀 기대해 본 적이 없다. 아예 없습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클릭할 것을, 광고 클릭할 기대 원래부터 안 했대요. 어머, 저도 이거 보는 순간 뭐지? 내가 뭐 속았나? 뭐 이렇게 경계를 세우게 되더라고요. 다음을 읽어볼게요. All the company wants. 회사가 원하는 전부는 뭐냐? 당신을 노출시키는 것입니다. 당신을. Those product brands. That의 복수죠. 그러한 그 상품 브랜드 또 사진에 당신을 노출시키고 땡! 그게 목적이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여러분들 폰 할 때 엄지손가락을 위로 쭉쭉쭉쭉쭉 올리다가 친구 거 떴다, 친구 거 떴다, 누구 거 떴다, 갑자기 광고 나오죠. 클릭은 안 하더라도 그거 브랜드 이름 한번 본 거, 그거 광고 사진 한번 본 거가 이 회사의 광고가 의도한 전부라는 거예요. 의도가 충족된 거예요. 이미 여러분이 그거 그냥 눈으로 본 것 자체가. 뭐지? 더 살펴보죠. The more times, times는 횟수를 의미해요. 더 많은 횟수. 너가 노출될수록, 무언가에 더 많이 노출될수록, 더 많은 횟수를 노출될수록 보통은 더 많이 넌 좋아하게 됐다. 와우, 엄청난 사실이에요. 많이 어떤 특정 브랜드를 많이 보게 된다. 원하지 않아도 페이스북 넘기다가, 아니면 특정 브랜드 이름을 많이 보고 또 그 관련된 어떤 상품을 사진을 많이 보면 나도 모르게 호감이 든다라는 겁니다. 어머, 모든 사람은 영향을 받는다. 뭐에 영향을 받느냐? 찾아보고 있다가 그러므로 비록 뭐뭐일지라도 너가 광고를 무시할지도 모르지만 헐? 나는 클릭 안 해. 히히, 내가 이겼지? 너의 의도에 나는 반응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혼자 착각했더라도 by 몸함으로써 단순히 being in front of your eyes, 당신의 눈앞에 있는 있음으로써 인해 있음으로써 그들은 그들은 광고들은 do their work, 그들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다. 클릭 안 해도 돼. 한번 어쩌다가 눈길 줬거나 여러분 눈에 각인됐거나 쳐다봐준 자체로 광고는 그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머나.
모든 사람은 뭐에 영향을 받나 찾아보죠. 다른 사람들의 의견들, 이런 거 전혀 언급이 없었습니다. 광고라는 말, 이 단어에 현혹되면 안, 현혹되면 안 됩니다. The familiarity of an image, 이미지의 친숙함에 영향을 받는다. 이게 정답이고요. Their loyalty to a specific brand, 특정한 브랜드, 상품에 대한 충성심, 단골 손님처럼 이런 말 없었고요. 잘못된 정보, 인터넷상의 잘못된 정보에 영향을 받는다. 우리가 위에 거 읽지 않고 풀면은 음, 맞지 이거? 이렇게 풀 수 있지만 문제는 여러분, 시험 문제는 상식으로 푸는 게 아니라 위에 있는 내용으로 푸셔야 됩니다. 물론 상식도 도움이 되지만. 오 번 깊은 과정, 정보의 깊은 과정에 영향을 받는다. 그렇지 않죠. 아까 뭐 깊은 과정이냐 얕은 과정이냐 위에 나왔던 표현으로 여러분이 현혹시키고자 하는 어, 답입니다. 이건 아니고요. 정답이 이 번이죠. 이 번이죠. 광고에 대해서 여러분이 배워봤고요. 자주 보면 친숙해진다. 여러분 친구 관계나 인간관계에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보면 더 좋겠네요. 수고하셨습니다.